안녕하세요. 사랑이 묻어나는 곳 강남다육입니다. 전체적으로 사장님이 매장을 관리하시지만 몇몇 다육이는 또 제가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이 있는데요. 어제 주말에 제가 이렇게 물을 주고 나니까 일교차 때문인지 다육이들이 정말 정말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몇몇 아이들 여러분께 추천해주고 싶은 몇몇 아이들 준비해봤고요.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우체국 택배로 보내고 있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식물의 번호와 이름 같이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잠수는 안 되시는 거 아시죠? 네, 그럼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한번 보러 가볼게요. 네, 마구잡이로 준비해봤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웨스트 레인보우고요. 지금 파릇파릇하게 핑크색 금이 잘 들어있죠. 네, 가격은 오늘 사천 원에 소개를 해보고요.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주 파릇파릇한 상태고요. 밑으로 가서 버클리입니다. 버클리가 가격은 육천 원인데 이렇게나 자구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사장님 분갈이 했더니 애들이 탄력을 받았고 물 반응 좋네요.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미츠 가볼게요. 약간 펄빈 닮았죠? 약간 펄빈 닮았는데 이 아이는 미츠라고 하고요. 약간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가격은 오늘 칠천 원에 소개를 해보고요. 밑에 파릇파릇하게 자구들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일단 사이즈를 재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내려가서 룬데리 가봅니다. 룬데리가 지금 꽃대를 머금었어요. 이렇게 빨간 꽃이 이쁜 룬데리죠. 역시 분갈이 한 상태라서 요대로 키우시면 좋고요. 가격은 육천 원, 사이즈 재봅니다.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요렇게 건너 건너 가서요. 어, 요 아이 볼까요? 이름은 퍼플 피치인데요. 외도 하나였어요. 근데 이렇게는 삼두군생으로 분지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름처럼 퍼플색으로 꽃지점을 짓지만 전체적으로는 은은한 핑크색도 맴도는 친구입니다. 사이즈 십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귀여운 아비유. <laughs> 아비유 준비해봤고요. 주황빛으로 요즘 물들어가고 있더라고요. 어떤 아이는 이 자구 말고도 자구가 또 올라오기 시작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아비유 가격은 만원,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여기 올라가서 데렌 올리버 가볼게요. 빨간 꽃지점으로 예쁘게 물들어 있는 데렌 올리버 군생입니다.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가격, 온 가격 그대로 소개할게요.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런 얼굴 빨갛게 물든 아이가 있고 옆에도 데렌 올리버인데 이렇게 아직 물이 덜 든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랜덤 배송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어, 여기 가볼게요.
온슬로우인데요. 온슬로우 노랗게 물이 들죠. 하지만 제가 최근에 물을 줬더니 약간 다소 물이 빠져있는 상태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가격은 만 이천 원, 사이즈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렇지만 물 반응이 좋은 게 건강한 상태예요. 어, 그리고 지금 뭐 마구잡이로 찍고 있는데 어, 이 친구 너무 이쁘지 않나요? 비치우리대, 둥근 비치우리대입니다. 깔끔한 외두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옆으로 보세요. 애가 빵긋 미소 짓고 있는 것 같죠? 물 잘 먹었어요 하는 것 같아요. 십일 센티미터고 오늘 가격 사천 원에 소개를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크라시엔 라이언입니다. 지금 이 친구도 요즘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사장님이 바, 어, 분갈이를 한 아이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입장도 오동통하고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단돈 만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내려가 볼게요. 어, 요거 봐드려야겠다. <laughs> 요 친구 아레투세인데요. 어, 점점 요 친구가 묵둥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주황빛으로 물이 든 모습 너무 이쁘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 되겠습니다. 묵둥이 친구라서 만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 재보면요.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친구입니다. 입장이 오동통한 게 너무 이쁘지 않나요? 햇빛 색감이. 그리고 여기는 뮬란입니다. 뮬란이 자주빛깔로 진하게 물들어 있는 친구고요. 동글동글한 입 얼굴로 잘 다져져 있습니다. 가격은 만 원이고요. 사이즈 어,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거의 사이즈가 정말 이 소주컵에 조그만한 게 가끔 만 원, 팔천 원에 올라올 때도 있더라고요. 하지만 저희가 분갈이 해서 이렇게 키운 아이를 오늘 만 원에 소개를 해보고요. 어, 여기 올라가 볼게요. 이 친구는 파이어필라인데요. 얼굴 하나에다가 이렇게 목도리 수형으로 자구가 뺑 돌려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와, 자구만 해도 일곱 개가 보이죠? 이 친구는 정말 붉게 물이 드는 친구인데요. 여기 밑에도, 하염 밑에도 자구가 올라오네요. 가격은 이따 오늘 만 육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미싱유인데요. 미싱유가 이렇게나 진한 베이비 핑크색으로, 진한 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모습이 너무 귀엽죠? 사이즈는, 어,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어, 여기 몇몇 아이들 물 틀어준다고 틀어줬는데 아이는 물이 다소 있네요. 하지만 이렇게 오동통한 상태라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어, 여기 옆으로 가서, 어, 요거 보여드릴게요. 스핑크스인데요. 스핑크스가 이렇게나 빨간 피멍이 이쁘게 들어있습니다. 두 아이 준비해봤고요. 가격은 칠천 원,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런 친구 랜덤 배송되고요. 아니면 한 분이 두 개 다 사셔가지고 합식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는 달맞이라고 합니다. 달맞이 이렇게 자구까지 잡혀있는 이 아이도 자구까지 여기 옆에 빼꼼 나와있죠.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 재봅니다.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귀엽게 빨간 꼬치점을 찍는 게 매력이죠.
그리고 여기는 홍라오이라고 합니다. 사이즈가 정말 크게 제가 키웠고요. 뽀얀 백분도 백분이지만 점점 끝쪽으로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는 홍라오이, 한엽 홍라오이입니다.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삼만 원인데 오늘 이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의 좋아하는 아리엘입니다. 아리엘이 이렇게 쌍두로 오늘 잘 준비해봤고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고 가격은 만 원 되겠습니다. 점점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엘린, 엘린이라고 하고요. 노란 빛깔을 넘어 주황색까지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사이즈 십 센티미터고요. 오늘 만 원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프리메라입니다. 프리메라. 프리메라는 핑크색으로 물이 들죠. 사이즈 재보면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크리모라고 하는데요. 오동통한 입장이 정말 귀여운 친구예요. 약간 글램핑크 닮았죠? 잠깐 들어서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오동통한 게 약간 윤기까지 흐르는 건강한 친구입니다. 이름은 크리머. 글램핑크랑 다르게 주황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분갈이한 상태고요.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고요. 가격 칠천 원 되겠습니다. 여기는 벤바디스 군생인데요. 여기 이렇게 봤을 때도 수형 이쁘죠? 하지만 이쪽으로 반대쪽도 이렇게 네, 두 개, 네 개, 어, 일곱 개, 여덟 개, 팔두 군생 벤바디스고요. 가격은 이만 육천 원입니다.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니거든요. 사이즈는 거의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점점 빨간 꼬치점을 찍어가고 있는 벤바디스 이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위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아가보이데스 몬블랑인데요. 입장도 약 오동통하게 살도 올랐고요. 애가 건강한지 윤기가 잘잘 흐르는 모습입니다. 가격은 만원, 사이즈 십 센티미터고요. 여기는 콜로라도 가볼게요. 콜로라도가 이렇게 옆모습 봐주세요. 이렇게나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고요. 위로는 한엽으로 동그랗게 깨끗한 수형 잡혀 있습니다. 콜로라도 만원이고요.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프레토리아인데요. 프레토리아 사두 군생이네요. 원래 저번에 삼두 군생이었는데 어느새 사두 군생이 됐고요. 여기 아기까지 올라오고 있는 거 확인됩니다. 주황색, 약간 주황색이지만 약간 갈색이 느낌 나온다 해야 되나? 그렇게 살구색인 듯 예쁜 오묘한 색으로 물이 드는 게 참 매력인 친구입니다. 가격은 이 친구 만 육천 원에 소개해보고요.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추비립스 네요. 추비리스 철화입니다. 여기 요 생을 봐도 이렇게 오동통한 추비리스 느낌이 물씬 나죠. 가운데는 철화도 잘 엮여 있고요. 가격은 삼만 원이고 만 팔천 원입니다. 요 친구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오동통하게 물 잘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로 가볼게요. 이 친구 한번 들어서 보여드리면 둥근 빛이 후리대 철화인데요. 여기 가운데 쌩얼이 있으면서 뒷면으로 해서 철화가 뺑 둘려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사이즈 재보면 거의 이십 센티미터 나오는 친구입니다. 노랗게 물들어가고 있는 친구고요. 여기 가볼게요. 요즘 환희를 자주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쌍두입니다. 저번에는 약간 삼두군생을 소개했던 친구인데 이 친구는 이두인데 이렇게나 진하게 물이, 물이 들어있는 환희입니다. 가격은 만 사천 원이고요. 와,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다니. 아, 너무 이쁘죠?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활짝 잎장도 시원하게 뻗어있는 환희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별의 눈물이고요. 별의 눈물 보라색 꽃이 피는 친구고 분갈이한 상태라서 이 친구 금방금방 퍼지더라고요. 군생이. 사이즈 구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팔 센티미터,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그리고 여기는 러우, 러우 군생인데요. 어, 쌩얼이 철화에 풀려가지고 풍성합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상태고요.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단독 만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라자가금 군생 가봐야겠네요. 라자가금 군생인데요. 오두 군생이고요. 잎장도 오동통하게 살짝 올랐고요. 윤기도 잘 흐르고 있죠. 요즘 점점 날씨가 뜨거워짐에 따라서 이 친구는 화상을 잘 입을 수도 있으니까 약간 너무 직강을 요즘 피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가격 이만 원이지만 오늘 만 팔천 원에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샬롯입니다. 샬롯 핑크색 꼭지점으로 콕콕콕콕 찍어가고 있고요. 수형도 동그스름한 게 너무 이쁘죠? 이렇게 옆모습 보세요. 옆모습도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네요. 가격은 단돈 만 원이고요. 사이즈 한번 재보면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멀로 외두고요. 깔끔한 얼굴이 멋있죠? 가격은 오늘 만 원, 단돈 만 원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내려놓고 사이즈를 재보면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짱돌 멀로입니다. 그리고 나나후크미니인데요. 나나후크미니가 저는 이 친구가 여러 개 키워도 이 빨, 핑크색 꼭지점 때문인지 기분을 좋게 하더라고요. 묵둥이 친구고요. 이렇게 반대쪽도 보세요. 밑에 자구들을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핑크색 꼭지점 제대로 찍었습니다. 너무 이쁘죠? 가격은 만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를 재볼게요. 내려놓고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가량 나오네요. 네, 그 다음 에케문스톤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집에서 꽤나 오래 있었던 친구예요. 그래서 다져질 대로 다져졌고 이런 진한 빨간색으로 물이 든 친구입니다. 하지만 가격은 옛날 가격 그대로 육천 원에 소개해 볼 거고요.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환타지아 클레어 철화입니다. 그 음료수 환타처럼 진한 주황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인데요. 여기 철화도 잘 엮여 있고 점점 주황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네요. 분에 옮겨주면 더 클 군생 철화입니다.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위로 갔을 때 뷰티 미울이라고 하는데요. 이 친구 약간 알사탕처럼 동글동글 맺힌 잎장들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지금 소주컵 사이즈에 심겨져 있는 사이즈가 좀 작은 친구들이에요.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팔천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레드베리 철화인데요. 레드베리 철화가 이렇게나 풍성해졌고요. 알알이 이렇게 윤기도 잘잘잘잘 흐르면서 레드베리의 그 특유의 빨간 색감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가격은 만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 재보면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내려가서요. 마린이에요. 마린. 마린 요즘 이런 군생 잘 찾기 힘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이즈를 재보면요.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데요. 속살은 핑크색, 끝쪽으로 노란빛으로 물들어 있는 모습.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덴트라잼인데요. 이 친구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사이즈가 너무 좋네요. 사이즈가 풍성합니다. 이렇게 사이사이에도 자구들 많이 올라와 있고요. 한창 성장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다소 물이 빠져 있네요. 가격은 만 사천 원이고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주 짱짱하고 물 반응이 좋은 친구고요. 여기는 수연인데요. 수연이 동글동글하게 얼굴이 잘 잡혀 있고요. 어, 지금 다른 수연은 꼬집기를 한 상태인데 이 세 아이는 꼬집기를 안 한 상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으시고 꼬집기 해서 두 배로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가격은 만 원이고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친구들 캡처해서 여-, 우리에게 문자 주시면 되거나 아니면 네, 그냥 수연 주세요 하면 랜덤 배송 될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여기는 아쿠아리움 가볼게요. 아쿠아리움이 이름처럼 몽글몽글한 얼굴이 귀엽죠. 이렇게 프릴도 제대로 들어있고요. 프릴 따라 핑크색으로 물든 모습입니다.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단돈 오천 원. 그리고 여기는 마케베니아 군생인데요. 얼굴이 빵긋빵긋 미소 짓고 있어요. 빵빵하죠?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이쁜 아이들이 너무 많죠? 네, 빵긋빵긋 애들이 살쳐올라서 너무 이쁘네요. 이번에는 브레이브 철화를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다 보시다시피 노랗게 철화가 물이 들어있으면서 라인은 핑크색으로 불, 물타 있, <laughs> 네, 물이 들어있고요. 이쪽 반대쪽은 철화도 이렇게 빵빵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사이즈 재볼게요. 앞면으로 해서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옆으로 가서 프로스티 철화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도 역시 철화인데요. 이렇게 대품 사이즈입니다. 이 친구 하나 남았고요. 이렇게 프로스티답게 이렇게 맑은 하얀 색감으로 물이 들어있으면서 자세히 보면 잎장에 약간 솜털이 있는 게 특징인 프로스티 철화입니다. 가격은 삼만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 재보면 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는, 세로는 한 십팔 센티미터 나오는 삼만 육천 원 프리스티 철화입니다. 네, 그 다음 목도리 수형으로 뺑 둘려있는 아우렌시스인데요. 얼굴 하나에 이렇게 뺑 얼굴 둘러가 있죠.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 재보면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올라가서요, 온슬로우 쌍두인데요. 빵빵한 얼굴이 정말 귀엽죠. 노릿노릿하게 달궈진 상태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사이즈는 보자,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오늘 칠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 뒤로 가서요, 어, 요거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이 친구는 헤라인데요. 헤라 오두군생이에요. 이쪽 얼굴 하나에서 기찻길 세 개에다가 여기 뒤에 해가지고 총 오두군생이고요. 가격은 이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를 이렇게 내려놓고 재보면요, 사이즈는 이십삼 센티미터 가량 나오는 친구고요. 열로 넘어와서 스타마크 연달아 가봅니다. 스타마크 삼두군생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잠시 들어보면요, 얼굴 두 개에다가 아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황 캐물이 드는 게 이쁜 친구죠. 스타마크 이만 원, 사이즈는 사이즈 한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는 모닝주인데요. 모닝주가 언제 <laughs> 여기 있었는지 여기 또 숨어 있네요. 핑크색으로 이쁘게 물이 든 모습이 귀엽고요. 동그란 얼굴에 입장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고 사이즈 재보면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리고 귀여운 코노키 가볼게요. 코노키가 이렇게 쌍두로 자리 잡혀있고 지금 자주색으로 진하게 물든 모습 확인됩니다. 가격은 가격 옛날 가격 그대로 소개해드립니다. 육천 원, 사이즈 칠 센티미터고요. 어, 요렇게 가볼까요? 이 친구는 롤리폴리입니다. 롤리폴리가 이렇게 사두군생으로 자리 잡혀있는데 핑크빛과 주황빛, 뒷면으로는 약간 주황빛이 맴돌거든요. 이렇게 짱짱한 상태고요. 여기 보시면 목대 보여드릴게요. 목대도 두껍게 올라와 있는 롤리폴리고요. 가격은 만원, 사이즈 재보면요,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고개를 올려서 어, 오랜만에 소개해드리는 메이플 군생 가볼게요. 빨갛게 라인도 빨갛게 물들어 있지만 사두 군생으로 자리 잡혀있고 여기 사이사이에 보면요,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에 소개해보면서 사이즈 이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렇게 한번 들어 보여드리겠다. 지금 너무 사이즈 좋거든요. 이렇게 애들도 빵빵하고요. 이 친구 꼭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빨갛게 물드는 게 참 이쁜 친구예요. 그리고 여기는 뮤즐리입니다. 뮤즐리가요, 이렇게 삼두군생이냐? 아니요. 여기 또 얼굴 하나 더 올라와서 사두군생이고요. 이 친구 하나 남았어요. 가격은 이만 원 되겠고요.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요렇게 올라가서요. 사랑과 전쟁 가봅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신기하게 입장이 잡혀있죠. 사이즈가 정말 큰데요. 오늘 가격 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보면서요. 사이즈 십육 센티미터 나오는 친구입니다. 네, 그 다음 한영 롱기시만데요. 사두군생으로 얼굴이 빵빵하게 동글동글하게 짱짱하게 잡혀 있습니다. 가격은 삼만 원이라는 점, 그리고 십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위로 봤을 때 동글동글 빵빵하죠. 그리고 로네반스 철화 가볼게요. 붉게 물이 드는 친구고요. 여기 쌩얼과 철화가 잘 엮여 있습니다. 한번 들어서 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뒷면까지 빵빵하게 자리 잡혀 있고요. 가격은 만 팔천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올라가서 요거 보여드릴게요. 피오나인데요. 어, 약간 피오리스 닮았죠? 하지만 피오나라고 하고 핑크색으로 물든 모습이 이쁘면서 가격 사천 원에 오늘 소개해 볼게요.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요렇게 넘어가서 어, 이 친구 보여드려야겠다. 아, 이 친구는 루돌프 보여드릴게요. 쌍두고요. 빨간 꼬치점으로 물이 드는 게 특징인 친구죠. 사이즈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요. 아, 일단 가격은 만 육천 원이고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데이로사. 네, 데이로사, 제가 좋아하는 데이로사고요. 얼굴이 지금 분질을 할 것 같네요. 그리고 동글동글하고 단층도 이렇게나 짱짱한 상태인 데이로사, 오늘 가격 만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를 재볼게요. 사이즈는 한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 좋은 친구입니다. 그 다음 레온라이트고요. 삼두군생으로 자리 잡혀있는 친구고 핑크색 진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닌 거 느껴지시죠? 한번 사이즈 이야기 나왔으니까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가서 블랙 블루 하나, 저번에 철화를 소개해드렸다면 군생을 소개해드릴게요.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고요. 이렇게나 풍성하게 자구들도 많이 올라왔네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 사이즈 재보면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집시 군생입니다. 집시 군생이고요. 여기 사이에 자구가 보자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있는 모습 확인되죠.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게 이쁜 집시 군생, 가격은 만원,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자구까지 올라와서 이 두 얼굴이 참 맑고 이쁜 파우더 퍼프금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뒷면이든 앞면이든 뽀얀 잎장과 깨끗한 잎장이 눈에 띄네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 재보면 사이즈 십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벤바디스입니다. 아까는 좀 대품 벤바디스로 봤다면 이 친구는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사이즈인데요. 삼두군생입니다. 가격은 만 원이고요. 이 친구 하나 남았어요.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에메랄드 에셀이라고 하는데요. 주황색 물이 들어있는 친구고요. 저번에 삼두가 팔천 원이었죠. 하지만 이렇게나 군생이 되었고요. 가격 오늘 만 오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풍성하게 붉게 물이 들어있는 모습이 참 이쁜 친구고요. 그리고 여기는 페어리킹 군생입니다. 이렇게 삼두 군생이 아닌 육두군생 되겠죠. 조그만한 것까지 얼굴 하나 올라오는 거 치면 지금 이 친구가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상태고요. 보랗게 물이 들면서요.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어, 요렇게 또 올라가서요. 어, 이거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 잠시만요. 이 친구는 해맑음 젤리라고 합니다. 점점 속살로 젤리 느낌으로 뽀얗게, 네, 젤리젤리하게 물들어 있고요. 주황색 물드는 모습이 이쁩니다. 지금 오두군생이고요. 이 친구 얼굴 하나가 뭐 가끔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올라오는 친구고요. 지금 저희는 어, 오두군생이고요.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격은 삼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캐롤 군생이고요. 오두군생으로 데리고 와봤습니다. 가격은 오늘 이만 이천 원에 소개해 볼 거고요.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동글동글한 이 얼굴이 귀엽죠? 그리고 여기 가서 샤키노 이두인데요. 빨간 꼬치점으로 요즘 찍어가고 있는 모습이 참 볼 때마다 기분이 좋게 하는 친구입니다. 사이즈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가격은 팔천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에그리원 군생입니다. 에그리원이 이름처럼 동글동글하게 얼굴이 잡혀 있고요. 밑에 자, 분갈이 했더니 밑에 자구들도 물론 여기 위에도 자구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에그리원 군생 가격은 만 원이고요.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올라가서요. 티엠입니다. 티엠 얼굴 하, 하나 외두인데요. 이 친구 이래봐도 저희 집에서 오래오래 있었던 친구라서 아주 단층도 짱짱한 상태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네요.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사이 나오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뽀얀 얼굴이 이쁜 백야 외두인데요. 어, 얼굴이 너무 이쁘게 자리 잡혀있지 않나요? 이 친구 볼 때마다 색감이 어떻게 이렇게 갈색풍으로 이쁘게 드는지. 사이즈는 보자, 사이즈 한 십 센티미터 가량 나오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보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지나가지고 여기 레인보우 선셋 가봅니다. 요, 여기 큰 얼굴 두 개에다가 목대 밑으로 두 얼굴 나와가지고 사두군생이 될 친구고요. 이 친구는 이제 분갈이 한 후에 성장한다고 물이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붉게, 정말 붉게 물이 드는 친구라는 점 강조드리면서요. 한 사이즈는 이렇게 되니까 헷갈리네요. <laughs> 사이즈는 한 십팔 센티미터가량 나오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동글동글한 얼굴이 귀여운 라콤비너스고요. 쌍두로 자리 잡혀 있고요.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오늘 이 친구 원래 만 원이지만 팔천 원에 소개해 볼게요. 네, 이제 그린서프 군생인데요. 분갈이 했더니 애들이 얼굴 빵빵해지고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애-, 몇몇 애들은. 근데 저희가 여기 분, <laughs> 여기 껍데기를 다 꺾어가지고 꽃이 없는데 꽃은 아까 봤던 룬데리 꽃처럼 화려한 꽃이 피는 친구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올라가서 사탕금 가보겠습니다. 사탕금이 노란 금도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목대도 어느 정도 형성이 된 사탕금입니다. 가격은 만 원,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 다음 핑크루비 군생인데요. 사이즈가 지금 커요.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나오는 친구고요. 지금 저희가 분갈이를 한 상태니까요. 슬슬 자구들이 이제 탄력을 받아서 올라오기 시작했거든요. 이대로 받아 키우시면 가을 때 되면 거의 두 배 가까이 애들이 많이 올라올 거예요. 네, 이대로 키우셔도 좋은 친구고요. 사이즈는 이만 사천 원이고요. 핑크루비 군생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줄리아 금인데요. 두 얼굴이 방긋 있으면서 금 잘 들어있죠. 그리고 어느 정도 목대가 형성이 된 친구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사이즈 재보면 요렇게 재봐야겠구나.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친구 가볼게요. 이 친구는 옐로우 멜로우 두 아이 남았습니다. 얼굴이 빵긋빵긋하게 얼굴 잡혀있는 거 보이시죠? 사두군생이지만 밑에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정말 이쁜 아이들 골라 골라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월 사 일 오후 일곱 시 저희 라이브 방송하니까요. 그때도 이렇게 이쁜 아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